안녕하세요. 청주 카스톨입니다. 대구에서 방문해주신 스팅어 풀옵션 차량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HDA 순정 풀옵션 차량이고요. 지금 구형 모니터가 상단에 있죠. 스팅어랑은 너무 사이즈가 안 맞는 순정 모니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색다르게 개조를 해볼 건데요. 자, 그동안에는 밑에 트레이 부분에 순정 모니터를 많이 이식을 했었는데 각도가 좀 안 나왔었죠. 오늘은 좀 각도를 살려서 작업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구에서 오신 스팅어 차주분 풀옵션 차량이죠. 안드로이드 올인원 정착이 완료가 됐고요. 요거는 알리직구로 직접 구매해서 오셨고, 예전에는 요 상단 마감재 부분에 스웨이드를 좀 씌우거나 카본 wrapping지를 씌웠었는데, 요토카 카바를 가공해서 깔끔하게 지저분하지 않게 작업을 해드렸고요. 대시보드는 손상 없이 뒤에서 봐도 순정 대시보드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. 가죽 가공은 안 들어가고 있고요. 상단에 원래 seamless 모니터가 이식이 되어 있었는데 순정으로요. 자, 그대로 seamless 모니터 그대로 하단으로 내려갔고요. 요번부터는 좀 트레이를 없애고 그대로 이식을 했기 때문에 화면이 잘리거나 그런 게 전혀 없죠. 그리고 이 부분도 순정 마감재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질감이 없어요. 통으로 다 들어갔습니다. 깔끔하죠? 자, 그리고 후진기어를 누르면 seamless 모니터나 안드로이드에서 화면이 뜨죠. 이 노이즈도 감쇄시키는 작업을 해드렸고요. 자, 드라이브를 놔도 그대로 순정과 똑같이 작동이 되죠. 후진, 드라이브.
지금 꺼져 있네. 자, 그리고 요 기어박스에 있는 요 버튼으로도 화면을 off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잘 되죠? 자, 오늘 주말이라 하루 종일 시간을 넉넉하게 갖고 작업을 했는데요. 깔끔하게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.
어떻게 하면 날 사랑할 수 있나?
자, 핸들 리모컨 조작 다 가능하시고요. 자, 노래도 껐다 켰다 가능하고요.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동안에는 around view가 후진 때만 됐었는데, 자, 오늘은 후진했을 때랑 드라이브 놨을 때 전부 작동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제가 스팅어는 작업할 때마다 몇 호차 몇 호차 했었는데 뭐 하다 하다 보니까 지금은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. 자, 시가잭은 콘솔 쪽에 깔끔하게 매립을 해드렸고요. 자, 깔끔하게 시공된 스팅어 차량입니다. 지금 아까는 seamless 모니터 자체 테두리 그냥 다 살려서 보이게 했었는데 요거 위에다가 한번 붙여드렸습니다. 모니터만 더 돋보이게. 이것도 상당히 이쁘네요. 자, 뚜껑을 없애고 장착을 했고요. 모니터 카바도 다 살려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튼튼하고요. 지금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건데 화면 잘리는 거 없이 다 보이죠? 전체 지도 화면에서도 뭐 화면이 안 보이고 그런 거 없이 다 보이네요. 전에 작업했을 때 좀 안 보이던 그 부분이 좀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.